공찬빈파파TV. 안녕하세요, 공찬빈 파파입니다. 호랑이 닭발에서 국물 닭발 세트 보통 맛으로 기호 익스프레스로 시켰는데요. 주의 문구가 있네요. 너무 맛있어서 자꾸 주문하게 될지도 몰라요. 호랑이 닭발 세트로 시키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 쿨피스도 있고요. 복주머니도 있네요. 자, 복에 뭐가 들었나 볼까요?
주머니.
주머니, 어, 복주머니가 있어. 신기한데? 우와, 이런 게 들었어.
뭐가 들었네? 그래?
음, 자유시간 들었고, 이거 뭐야? 음료수 증정.
응?
음,
우와, 또 사 먹으라고?
음.
아, 어쩔 수 없이 또 사 먹어야겠다. <laughs>
포장, 매장 이용 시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포장 사러 가야 돼, 거기까지?
그, 주나봐.
한번 포장하러 가.
뭐 있어, 그게.
이것도 있는데.
사탕도 들었고, 세 개 들었네, 이렇게. 복주머니에서 나온 거야, 이게 세 개. 야. 자, 호랑이 닭발에서 닭발 세트를 시켰습니다. 콩나물이랑 이게 같이 있네요. 호랑이 닭발
음,
먹어보겠습니다.
닭발, 닭발.
소리하고
음, 닭발, 닭발. 국물 닭발.
벌써부터 침이 고이는데요.
음, 이 맛이지. 하나도 안 매워. 딱 좋아.
아, 닭발은 맛을 봤고, 자, 떡, 떡인가? 떡도 있네.
빈대떡 같은데?
음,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여기다 씻어 먹으라고? 오, 마요네즈 찍어서. 음, 음, 마요네즈. 아까 유튜브에서 신기루가 마요네즈 찍어 먹는다더니 내가 먹고 있네.
이거네.
아, 콘마요에 이거는 진짜 누가 발명했는지 진짜 맛있어. 근데 내가 발명했지.
야, 그래도 과자 맛있게 드시는 분들은 과자 하나를 드시더라도 저렇게 케찹이나 마요네즈나 저런 소스를 찍어 드시더라고요.
음.
김밥에 마요네즈를 찍어 먹는다고 했는데.
내 것도 남겨놔.
아, 음. 좋아. 아, 은정이도 먹어봐.
음,
어때?
음, 메밀전이네.
아, 메밀전이야?
음, 음, 고소해, 고소해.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느끼하네. 느끼하니까 이거 먹어야 돼. 콩나물. 음, 음, 맛있어. 이 맛이야. 아삭아삭하고. 하나도 안 느끼해.
음, 너무 매우니까 누룽지탕 이벤트로 온 거 이것도 먹어봐야지. 음. 아, 하나도 안 매워 이거 먹으니까.
그치?
어. 뜨끈한 게 좋네. 누룽지탕. 보이죠?
응. 잘 보여요.
음. 음, 좋아.
음.
계란도 먹을까, 계란?
그래.
계란 먹어도. 음, 계란찜.
계란찜.
이거 먹어도 안 매울걸? 네, 계란찜.
오, 예뻐.
아우, 음, 맛있네.
맛있어?
음, 다 맛있다.
알았어.
전반적으로.
그래, 그래. 여기 너무 맛있다. 다음에 또 사 먹어야지.
음, 어.
열세 개를 모으면 통닭발이나
매우니까 쿨피스도 따라서 먹을 거예요.
한 가지를.
자, 반 오빠.
아. 자, 내가 먹어야지. 매우니까.
사람이 참 신기해요, 그죠?
아, 아, 달다. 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어.
먹고 싶고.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파파티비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